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새로운 노벨상 이야기로 돌아온 송하니 멘토입니다. 다들 이 장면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영화 인셉션의 한 장면이죠. 그리고 이 그림은 에셔의 올라가기와 내려가기라는 작품이에요. 오늘은 에셔의 작품에서 원동력을 얻어 이 작품에 영감을 준 이 과학자와 함께 블랙홀이라는 주제로 연구하는 과학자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2020년 노벨 물리학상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이론적으로 또 실험적으로 입증한 과학자들인 로저 펜로즈, 라인하르트 겐첼, 앤드리아 게즈에게 수여되었어요. 일반 상대성 이론은 질량을 가진 존재들 사이에 관찰되는 중력에 의한 현상은 그 존재의 질량이 시공간을 왜곡시키고 중력의 영향만 받는 자유낙하를 하는 입자는 구부러진 시공간을 따라 움직인다는 이론이에요. 사실 20세기 초 이전까지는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이 중력을 설명하는 가장 일반적인 이론이었어요. 뉴턴은 중력은 질량을 가진 물체들 사이에 발생하는 인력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 이론으로는 수성궤도의 오차 문제를 설명할 수 없었죠. 수성궤도의 오차 문제는 쉽게 설명하면 수성은 매년 태양 주변을 같은 궤도로 돌지 않는다고 해요. 가장 가까운 점인 근일점이 매년 조금씩 이동하는데 뉴턴 역학에 의해 계산하면 43초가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이 오차를 설명하기 위해 볼칸이라는 행성을 찾았지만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으로는 이 수성궤도의 오차 현상을 설명할 수 있고 중력파, 중력 렌즈, 시간 지연과 같은 새로운 중력의 영향을 예측하고 검증하였어요. 지금은 근대 천체물리학을 설명하는 가장 필수적인 것이 되었죠. 심지어 우주 대폭발 모형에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펜로즈 교수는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토대로 공간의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점, 블랙홀이 수학적으로 존재할 수 있다고 증명했어요. 즉, 우주에서 물질이 스스로의 중력에 의하여 수축하게 되면서 특정 질량 이상이 되면 특이점이 만들어지고 이 점이 블랙홀이 된다고 증명해낸 거죠. 이걸 어떻게 수학적으로 증명해냈을까요? 혹시 처음에 보여주었던 그림 기억하나요? 펜로즈 교수는 복잡한 수식을 쓰는 수학 대신 형상과 위치 학문인 위상수학을 이용했어요. 이 작품은 에셔의 상대성이라는 작품인데요. 세 개의 중력 세계가 겹쳐 연결된 이 작품을 학회에서 보고 영감을 얻은 펜로즈 교수는 불가능한 것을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펜로즈의 삼각형이라는 것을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1960년대 고 스티븐 호킹 박사와 함께 호킹 펜로즈 이론, 즉 특이점 정리를 밝혀냈죠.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설명하자면 일반적인 물질과 함께 아인슈타인 방정식을 만족하면서 고립된 천체를 기술하는 시공간에 갇힌 표면이 존재한다면 시공간의 특이점이 존재한다는 것이에요.
중요한 건 갇힌 표면의 존재에 대한 가정은 약간의 변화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안정성을 가져야 하죠. 이 수학적 결론은 충분히 무거운 별은 모두 블랙홀이 된다는 사실을 수학적으로 밝힌 것과 같아요. 한편으로 겐첼 소장과 게츠 교수는 1990년대 중반부터 우리 은하의 중심에 있는 초대질량 블랙홀을 연구했어요. 이런 블랙홀 주위를 도는 별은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입각하여 궤도를 그리고 있다고 관측되었죠. 단순히 이론적으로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되던 블랙홀을 처음으로 관측했어요. 이 초대질량 블랙홀은 태양보다 무려 900만 배 무겁다고 해요. 이 관측은 단순히 펜로즈 교수의 이론적인 설명으로만은 부족했던 블랙홀 존재의 논거가 실험적으로 입증과 증명이 되며 우주의 비밀을 하나 더 알게 되었다는 것에서 인류에게 큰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도 과학자들은 우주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이론적으로, 실험적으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아직 1%도 밝혀지지 않은 우주의 비밀이 펜로즈 교수의 아이디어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신기하지 않나요? 특히 펜로즈 교수는 이러한 수학적 영감을 앞서 말한 미술작품으로부터 얻었다는 것도 의미가 깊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일상생활에서 단순히 놓칠 수 있는 것을 세세하게 관찰하고 생각하다 보면 무언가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를지도 몰라요. 다음 시간에는 화학 실험을 컴퓨터로 가능하게 한 과학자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안녕!